기준금리를 수차례 인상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라고 여기 써있죠. 이미 인정한 거예요. 기준금리 올라간다. 예금금리는 그만큼 오르지는 않을 것으로 관측됐다.
시중에 풀려있는 자금이 은행으로 쏠려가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.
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영상에서는 금리가 올라도 은행으로 돈이 돌아가지 않을 거라며 선동하기 시작하는데요. 금리 인상이 뭘 뜻하는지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. 금리 인상이 무서운 점은 대출이자입니다. 금리 인상을 하는 이유가 서민들 은행이자 챙겨주기 위한 고마운 게 아니라고요. 코인이 오를 망상 속에서 무지와 무능으로 선동하려 하니 이런 말 같지도 않은 게 튀어나오는 겁니다. 세계가 금리 인상의 공포 속에 떨고 있는 시점에 혼자 미쳐가지고 은행이자 안 오르니깐 코인 오른다 선동해버리니깐 추천한 코인은 죄다 마이너스 팔, 구십 퍼센트의 루나코인처럼 될 거라고 선동한 미러 프로토콜은 상폐를 맞아버리는 거죠. 코로나로 인해 풀린 돈과 함께 모든 자산시장의 폭등을 경험해놓고도 왜 올랐는지조차 모르고 있었던 찰리브라웅의 선동은 최악의 결과로 남게 된 겁니다.
지금 눈에 띄는 코인들 있죠. 저도 이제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코인은 그나마 선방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, 비체인은 이것도 다 이미 검증 끝났어요.
지금이 저점이다 모아가라. 삼 년 하락장은 없고 삼 년 상승장의 시작이다. 줄기차게 외치더니 자기가 추천한 코인이 덜 떨어졌다고 좋다고 소개하는데요. 그 검증 끝난 코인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들썩이는 현재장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저도 최근에 비체인을 분석해 드렸는데요.
비체인은 바닥 흐름 모두를 매집으로 보고 있습니다. 사십 원 위에서 일 차 이십칠 원까지 보고 이 차, 삼 차까지 천천히 모아간다면 단기간에 두 배 이상, 장기적으로 다섯 배 이상 가능한 차트로 보여집니다.
추천 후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찰리브라웅이 추천하고 이 년을 하락하고 본전만을 외칠 때 단 열흘 만에 수익이 발생해 웃으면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. 삼성전자가 후져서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. 이차전지 미래가 없어서 에코프로가 떨어진 게 아닙니다. 올랐으면 떨어지는 거고 떨어졌으면 올라가는 아주 기본적인 파동 속에서 비트코인이라는 기준점을 무시하고 추천한 결과가 수십 프로 나락으로 처박은 겁니다.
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실망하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은데 파일코인이
채, 이 채굴기가 되게 비싸요. 파일코인은 저점일 때 한 개라도 확보를 해두셔가지고 보시면 어떨까.
하다하다 채굴기가 비싸니깐 매수하라고 선동하는데요. 그 좋다는 파일코인은 업비트 비트마켓에서 겨우 찾았네요. 이런 장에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고요. 저장성 코인 대표라고 백만 원 간다고 선동하던 코인인데 지금 사면 찰리브라웅 믿고 매수한 사람들 본전이 이미 수십 배 수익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.
백만 개를 보내면 이백만 개를 주고, 그러니까 두 배를 준다는 얘기죠. 뭐 유튜브상에서 이런 거는 사실 밴을 시켜야 되는데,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런 사기꾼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.
자기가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단 한 번의 사과 없이 자신을 지적하는 모든 댓글을 지우고 차단해가며 관리를 시작했고 추천 후 답도 없는 코인들 언급 최대한 피해가며 지금까지 버텨서 새로운 코인으로 선동을 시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